여러분, 건강검진에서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들으면 걱정되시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혈관을 막고 심장병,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콜레스테롤 높으면 안 좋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LDL 콜레스테롤을 효과적으로 낮추는 다섯 가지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만 실천하면 혈관 건강 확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건강해지는 마법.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시작됩니다. 일. 포화지방 대신 불포화지방 섭취하기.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을 줄이세요. LDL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주범은 바로 포화지방이에요. 패스트푸드, 기름진 고기, 버터는 최대한 줄이고 아보카도, 올리브유, 생선, 견과류 같은 불포화지방을 섭취하세요. 하버드 보건대 연구에 따르면 포화지방을 불포화지방으로 바꾸면 엘디엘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감소할 수 있다고 해요. 크유앤드어. 기름은 무조건 안 먹어야 할까요? 아니에요. 기름도 종류가 중요해요. 트랜스지방은 피하고 건강한 지방은 적당히 섭취하세요. 꿀팁! 아침 식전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식이섬유 섭취 늘리기. 매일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 정도의 식이섬유를 챙기세요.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는 엘디엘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추천식품. 귀리 오트밀, 사과, 배, 브로콜리, 당근, 콩류, 렌틸콩, 강낭콩. 연구에 따르면 매일 오에서 십 그램의 수용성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엘디엘이 오 퍼센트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식이섬유 보충제를 먹어도 되나요? 가능하지만 가급적 자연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천연 식이섬유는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도 함께 제공하니까요. 삼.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관 청소하기. 운동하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줄어듭니다. 주 오 회 삼십에서 사십 분의 유산소 운동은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슬로우 조깅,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을 하루 삼십 분 이상 하는 걸 추천드려요. 연구 결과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면 엘디엘이 최대 십오 퍼센트 감소할 수 있어요. 운동은 혈관을 청소하는 청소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운동을 많이 할수록 좋은가요? 너무 과한 운동은 스트레스를 주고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무리하지 말고 꾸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은 엘디엘의 적. 설탕, 음료수, 사탕 같은 단순당과 흰쌀, 흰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엘디엘을 증가시킵니다. 탄산음료, 도넛, 빵, 백미밥 대신 현미, 고구마, 채소 위주로 바꿔보세요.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설탕을 많이 섭취하면 엘디엘이 십 퍼센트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빵이랑 떡도 줄여야 하나요? 꼭 드셔야 한다면 통밀빵, 현미떡을 선택하세요. 정제 탄수화물보다는 통곡물이 LDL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오. 금연, 절주로 혈관 보호하기. 담배와 술은 LDL 콜레스테롤의 친구예요. 담배를 피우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이 증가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이 감소해요. 술도 마찬가지. 과음하면 지방간, 고지혈증 위험이 높아져 엘디엘이 상승합니다. 금연하면 LDL 수치가 최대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일 년만 지나도 혈관 건강이 확 좋아집니다. 술은 조금은 괜찮지 않나요? 하루 한 잔 이하의 소량 음주는 괜찮을 수 있지만 되도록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맥주와 소주는 엘디엘을 높이는 주범이에요. 오늘 배운 다섯 가지 실천법 다시 정리해볼까요? 포화지방 줄이고 불포화지방 섭취하기. 식이섬유 풍부한 음식 먹기. 주 오 회 유산소 운동하기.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금연, 절주로 혈관 보호하기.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면 LDL 콜레스테롤이 확 낮아집니다. 혈관 건강을 지켜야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함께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